자, 아까 같이 제 컨트롤 A 누르고 그 다음에 아까 컨트롤 T 해서 선생님 사진 돌리는 걸 하셨는데, 자, 이번 좀 더 쉬운 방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같이 격자를 만들어서 우리가 기준점을 세워놓고 컨트롤에 전체 선택하신 뒤에 컨트롤 T로 이동하시게 되면은 선생님이 눈으로 짐작하면서 되기 때문에 약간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포토샵에 있는 줄자 기능을 통해서 선생님이 좀 더 정밀한 그 수평 맞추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앞에 보이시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약간 왼쪽으로 약간 치우친 이미지인데요. 이거를 똑바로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일단 그거 하시려면은 처음에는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기준점. 얘가 똑바로 된 기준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비틀어지긴 비틀어졌잖아요. 기준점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밑에 보이는 요 돌판 있죠. 돌판. 이 돌판을 전 기준으로 할게요. 얘를 일자로 맞추면 다 일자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로나 세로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없으니까 저는 이 가로에 있는 돌판으로 제가 기준점을 정할게요. 자, 선생님 왼쪽 도구 툴에 보시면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요. 그 도구 중에 스포이드 모양의 도구 툴이 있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예.
자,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 스포이드 도구 툴이 있는데요. 스포이드 도구 툴을 꾹 눌러주면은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줄자 모양의 툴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선택을 해보세요. 줄자 모양의. 자, 선택을 하면은 줄자 모양의 아이콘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바뀌셨나요? 자, 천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줄자 모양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스포이드에서, 선생님 그거 말고 위에서. 힐링 말고요. 위에서 스포이드 되면은, 자, 눈금자 도구라고 있어요. 눈금자 있죠. 선택해 주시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기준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기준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길면 길수록 좀 더 정밀도가 올라가요. 정밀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짧게 되면 아무래도 내가 선을 그어놨을 때 약간 불리한 면이 있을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을 제가 얘를 통해서 그어볼게요. 긋는 법은요, 마우스를 기준점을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기준점을 먼저 정하고 한 마우스 찍으면 정해져요. 그 다음에 옆으로 쭉 밀면은, 기준점을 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돌다리에 맞춰서 볼게요. 돌다리 맞추고 손을 뗍니다. 자, 그러면은 줄이 하나가 생기면서, 이 줄이 하나 생기면서 이 점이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 점이. 이거를 이제 수평으로 이제 인식을 시킬 거예요. 수평으로. 자, 선택이 다 되셨으면은 이거를 수평으로 인식시키기 위해서는요. 자, 맨 위에 보이는 이미지에 이미지 로테이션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이미지 로테이션이라고 있는데 보시면은 이미지가 180도, 90CW가 시계 방향이에요. 90CW, 90CCW는 시계 반대 방향 돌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우리 그렇게 돌릴 건 아니죠. 맨 밑에 있는 선생님, 한글로 뭐라고 써있나요? 한글로 안 써있나요? 뭐 아라메탈이라고 뭐 이렇게 비슷하게 써있는데 얘를 눌러볼게요. 자, 누르게 되면 얘가 물어봐요. 이 앵글은 지금 1.95도 CW 시계 방향으로 지금 휘면 된다라고 저한테 말해주는 거예요. 얘가 이 각도가 이 휘어진 각도가 1.95도 정도 시계 방향으로 지금 피면 된다는 얘기를 나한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럼 난 좋아, 그렇게 하라고 OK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를 기준을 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미지가 아까와는 다르게 이랬던 이미지가 똑바로 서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다 되셨으면은 다시 우리가 격자를 통해서 사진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미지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